안녕하세요. 지썬입니다. 제가 오늘 다시 촬영을 하게 된 이유는 이거는 매장 가서 샀어요. 오늘 한 김에 잇츠스킨 다 털어버리려고. 제가 잇츠스킨 가서 틴트를 사왔어요. <gasps> 괜히 흔들었나? 이거 흔들어 쓰는 건가? 세 가지 색상이 있었어요. 근데 여기 세 번째 오렌지는 매장에 품절이라 사올 수가 없었고, 얘도 베이비페이스 오일 드롭 틴트 1호 색깔은 체리 오일이고요. 2호 색깔은 딸기 오일. 오일이 들어가져 있어서 좀 더 부드럽게 발리는 그런 장점이 있는 애더라고요. 오늘도 손등에 먼저 발색을 해보고 얼굴에 발라보도록 하죠. 마스카라 진짜 잘 됐다. 그쵸? 제가 지금 막 흔들고 해갖고 그러는데 원래 위쪽은 맑은 막이고 아래는 오일, 그 틴트 색상이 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뺐을 때 이렇게 오일과 틴트 색상이 한 번에 묻어나지는 제형이고요. 훨씬 더 선명하죠. 저번에 샀던 젤 틴트보다 색깔이 훨씬 더 쨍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저희 엄마가 저 어렸을 때 엄마 화장품이 파우더였어요. 파운데이션이 아니라. 거기서 났던 그런 향이 나네요. 얘는 딸기 오일. 얘는 딸기랑 오일이 섞였는데 오일이 그렇게 좋은 향은 아닌 것 같아요. 딸기 같은 경우는 오, 이거 이거야. 딸기는 형광기가 띄어요. 체리는 약간 레드의 자두 색깔? 뭐 그런 느낌이 나는데, 어머, 얘 어떡하니? 얘는 진짜 보이는 것처럼 딸기인데 형광색이 너무 많이 띈다. 이거 망했다. 오늘도 <laughs> 재미지게 입술 반반 한번 발라볼게요. 이게 얘도 오일인데 약간 물 같아요. 색깔은 이쁘네. 이렇게 빨갛진 않은데 그래도 엄청 빨간색이긴 해요. 문제 딸기. 딸기, 딸기.
<laughs> 오일 틴트라 광이 번쩍번쩍 나긴 하고요. 이게 입술 이렇게 안쪽까지 갔을 땐 여러분 이거 아시죠? 이렇게 하면은 손가락 끝에 어느 정도 묻어나와서 치아에, 이에 안 묻어나요, 여러분. 이렇게 좀 보기 흉하지만 이렇게 입술 안쪽 착색이 엄청 진하고요. 체리는 레드고 딸기는 진달래색이 나요. 이게 광택이 너무 번쩍번쩍해서 그렇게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그런 느낌이 나고요. 근데 이거 근데 오일 틴트라 그런지 몰라도 엄청 촉촉하네요. 근데 약간 삼겹살 먹고 입술 안 닦은 느낌? 바른 지 4분이 지난 상태예요, 여러분. 그럼 얘를 한번 문대문대 해보죠. 이렇게. 오, 착색! 대박. 닦았는데 이렇게 이거밖에 안 지워져요. 이렇게 묻어놨는데 요거밖에 안 지워져요. 체리는 빨강색으로 착색이 됐고요. 딸기는 보랏빛 나는 핑크로 착색이 됐어요. 한번 입술 테스트 해보자. 이니스프리 틴트밤을 제외하고는 이렇게 많이 묻어난 애가 오랜만인 것 같은데 입술 테두리 라인이랑 말할 때 어쩔 수 없이 수분감이 많이 묻어나는 입술 안쪽 라인이 나왔고요. 좀 닦여지긴 했는데 문대보자. 착색력이 어느 정도 있긴 한데 각질이 있는 부분이 유달리 많이 나타나고요. 아까 오일이 있었을 때는 반짝반짝 각질 부각이 되지 않았지만 사실 우리가 계속 오일을 유지할 수는 없고 이것저것 먹거나 뭐 이렇게 말을 하다 보면 오일 성분이 날아갈 수 있는데 이 상태에서는 각질 부각이 좀 나타납니다. 각질의 착색이 엄청 잘 돼요. 그래서 이게 뭘 보여주려고 해도 다 착색이 돼 있어서 안 나타나는데 이 각질이 말라서 다 이렇게 막 이렇게 너플너플 거리는 그런 느낌이 나고요. 제 사랑 클렌징 워터로도 얘가 지워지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죠. 근데 이 정도면 안 지워질 것 같은데. 자, 클렌징 워터로 얘를 좀 올렸다가 지우죠. 남아났어요. 체리, 딸기 둘 다 남아있고요. 체리는 약간 붉은빛 또는 핑크로 착색이 돼 있고 얘는 보랏빛 핑크로 착색이 돼 있어요. 입술도 착색이 됐을 텐데 큰일이네. 네, 생각했던 것보다 입술은 잘 지워지네요.
아유, 입술 안쪽에 착색은 어느 정도 지워졌는데 이제 고르게 고르게 착색이 된 상태인 것 같아요. 제 입술색보다는 좀 더 붉게 표현이 된 거 보니까. 얘는 어떻게 좀 얇게를 발라봐야 될 것 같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형광빛 또는 핑크보다 그냥 레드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조금만 해서 우리 그라데이션 되는지 한번 봅시다. 이것도 이쁘다. 이렇게 이거는 진짜 이 어플리케이터를 사용하지 않고 손으로 아예 어플리케이터를 찍어서 이렇게 바르는 게 훨씬 더 예쁘게 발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일감도 너무 무겁지 않게 발리는 것 같고, 아우 얼굴 간지러. 풀 립처럼 보이지만 안쪽만 그라데이션을 해놓은 거기 때문에 좀 그렇게 과하지 않고, 그렇다고 이건 학교마다 틀리겠죠? 학교 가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 싶긴 해요. 얘는 지금 바르자마자 클렌징 워터로 닦았거든요? 안 지워져. 이거 근데 색깔 이쁘다. 체리는 풀 립이 아니라 그라데이션을 바르면 엄청 이쁜 것 같아요. 아무리 단시간이라도 착색이 엄청 잘 되네. 아까보다 더 빨개졌죠? 이거 색상이 빨갛게 나올 수 있어요. 그 점은 좀 참고를 해주시고요. 이거를 컨실러를 바르고 하기에는 색감 표현을 나타낼 수가 없고 그냥 생입술에 한번 발라보죠. 얘도 뭐 나쁘진 않은데 저는 이렇게 핑크빛을 <laughs> 좋아하지 않아요. 얘도 약간 레드 레드해 보이는 이유는 아래에 체리의 밑바탕색이 지운다 하더라도 착색이 돼 있어서 그렇긴 한데 얼굴 하얗신 분은 요거 잘 어울릴 것 같아요. <gasps> 손톱까지 물들었어. 이거 봐요. 이 두 개 샀는데 얘가 체리, 얘가 딸기. 사실 이거 흔들어 쓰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흔들어 쓰든 안 쓰든 똑같은 것 같아요. 왜냐면 오일이 다 묻어 있어서. 특이하게 얘네는 다 피부 안정성 테스트 완료라고 다 적혀져 있어요. 왠지 이런 거 보면은 나름 믿음이 가는 그런 느낌이긴 한데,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내가 돈이 있는데 오일 틴트를 사야 돼. 집 주변엔 잇츠스킨밖에 없어. 이런 가정하에 제가 오렌지를 테스트 못 해봐서 죄송해요. 이 두 개 중에 <laughs> 골라야 한다면 저는 이런 형광빛 또는 핑크보다는 그냥 생빨강인 체리 오일을 택하겠어요. 근데 얘 오일이라고 하더라도 이 오일 기운이 없어지고 나면 물틴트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건조함은 생길 수 있어요. 하여튼간 전 얘를 살 거예요. 얘를. 빨강색이 낫겠어요. 그러면 여러분에게 이 영상이 도움이 되길 바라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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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드리고요. 어제보다 오늘 더 예뻐지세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